안녕하세요. 더지니어스 주식입니다. 오늘은 주식 강의 이론편 2강 주식시장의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과 한국 주식시장의 특성에 대해서 비교해보고 우리 한국 증시의 현실을 파악하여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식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투자할 주식시장의 환경과 특성에 대해 잘 이해를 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총이 없는 전쟁터라고도 하죠. 전쟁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전장의 지형지물, 그리고 적의 규모 상황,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야만 살아남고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처럼 우리도 주식시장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 한국 주식시장의 환경과 특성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야만 합니다. 우선 우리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에 매우 큰 영향을 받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각각 독자적인 경제와 금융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이로 인해 주식시장도 다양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우선 우리 증시와 미국 증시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세계 최대의 주식시장으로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을 중심으로 다양한 기업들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매우 크고 규모가 다양합니다. 한국은 코스피와 코스닥을 중심으로 주식시장이 운영되고 있으며 비교적 작은 시장이지만 기술기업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시가총액이 제일 큰 기업이 어디죠? 삼성전자죠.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24년 기준으로 약 450조이고요. 미국은 작년까지만 해도 애플이 시가총액 1위였었는데 AI 붐이 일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탈환을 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총은 약 4200조로 우리나라 1위 기업인 삼성과 약 9배에서 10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우리 코스피 지수의 총 시총이 3천조가 안 되는데 미국의 시총 1위 기업이 우리 코스피 시장보다 규모가 크다는 것은 엄청나다는 거죠. 상장한 기업들의 특성을 보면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다국적 기업들이 주로 상장되어 있고 기술, 금융, 소비재 등 다양한 산업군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이 미국에 상장되어 있어 전 세계의 글로벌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 주식시장의 경우 주로 대기업과 중견기업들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고 특히 제조업과 IT 산업이 주를 이루며 국내외에서 주목받는 기업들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투자자 구성 및 투자 문화 관점에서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개인, 기관, 외국인 등 투자자 구성이 다양하고 개인 투자 문화의 의식 수준이 매우 높아서 주식시장에 대한 열린 정보와 투자 교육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개방적이며 높은 유동성과 투자 기회가 특징입니다. 반면에 한국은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코로나 이후 개인 투자자들이 급증함에 따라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아지면서 투자의 문화 다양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도 글로벌 투자자의 참여가 증가하고 있지만 여전히 코리아 디스카운트, 즉 지정학적 리스크 문제로 인해 상대적으로 시장의 개방성이 낮은 편입니다. 거래 환경 및 시장 규제 측면에서 보면 우선 미국 시장의 경우 거래 시간이 한국 시장보다 더 깁니다. 한국 시장의 경우 오전 9시부터 15시까지 정규장을 운영하고 15시부터 18시까지는 시간외 단일가 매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9시간 동안 거래를 하고 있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정규장은 한국 시간으로 밤 11시 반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 즉 6시간 30분 동안 운영을 하고 서머타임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서머타임 적용 시에는 1시간 더 빠르게 장이 열리고 닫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정규장 시작 전 5시간 30분 동안 pre-market을 운영하고 정규장 마감 후에는 4시간 동안 애프터 마켓을 운영합니다. 즉 미국 시장은 거래 시간이 총 16시간입니다. 미국의 거래 시간이 이렇게 긴 이유는 국내 시장과 달리 상하한가 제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상하한가 제도가 오히려 일시적인 가격 왜곡을 연장하는 역효과를 낸다는 시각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비롯한 일본, 홍콩 등과 상하한가 제도를 도입하는 대신에 수급 정보 제공을 제한하고 주식 거래 시간을 연장하는 방법으로 시장을 안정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과 달리 미국 시장은 규모가 큰 만큼 작전 세력에 의한 일시적인 가격 왜곡 현상이 잘 나타나지 않고 기업의 실적에 기반한 투자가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세금을 내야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거래세가 있다면 미국은 양도소득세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주식시장에서도 양도소득세가 있는데 대주주에게만 부과가 됩니다. 이때 대주주의 기준은 주식 평가액이 10억이 넘거나 코스피는 1%, 코스닥은 2% 지분 이상의 투자자일 경우 부과합니다. 최근 24년도에는 대주주 해당 기준이 10억에서 50억으로 상향 조정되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내 주식을 거래할 때 매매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매매 수수료는 0.015%를 부과하고 주식을 매도할 때는 거래세를 내는데 0.18%를 부과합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면 매수 수수료가 1,500원, 매도 수수료가 1,500원 발생하고 매도 시에는 별도로 거래세가 추가로 18,000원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똑같은 주가에 매수하고 매도를 하더라도 1,000만 원에서 매수 매도 수수료 3,000원과 거래세 18,000원을 합하면 21,000원이 손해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24년도 증권거래세 표를 보시면 매도 금액이 작을 경우 거래세가 많아 보이진 않지만 1억 기준으로 보면 18만원이고 3억 기준으로 보시면 54만원입니다. 그래서 매매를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가 내야 할 세금은 상당히 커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의 경우 양도소득세가 적용된다고 하였는데요. 매년 한 해 동안 실현된 거래 수익과 손실을 합산하여 수익이 250만원 이상이 될 경우에는 다음 해에 소득세 신고 시 250만원 초과 수익의 22%를 세금으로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주식으로 1250만원의 수익을 냈다면 250만원을 제외한 1000만원의 22%인 220만원을 세금으로 내야 한다는 이야기죠. 즉, 한 해 동안 미국 주식으로 1250만원의 수익을 냈더라도 순수익은 1030만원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미국 주식시장과 한국 주식시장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한국 증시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 좋은 기업을 선정을 했습니다. 재무 건전성도 매우 좋고 매출액도 점점 늘어나는 성장성이 큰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그 기업의 주식은 계속 우상향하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까요? 미국 주식이라면 가능성이 있겠지만 한국 주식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
표를 보시면 미국의 나스닥은 가스닥이라고도 하죠. 1995년에 나스닥 지수는 800이었고 2024년도 나스닥 지수는 16,000으로 거의 20배 정도 가까이 올랐습니다. 반면에 한국의 코스피는 박스피라고도 하죠. 지수가 나스닥처럼 지속적으로 우상향하지 않고 박스권 안에서 계속 횡보한다고 해서 박스피라고도 부릅니다. 1990년대 코스피 지수는 800이었고 현재 24년도 코스피 지수는 2500 수준으로 거의 30년 동안 나스닥이 20배 상승하는 동안 코스피는 3배 수준밖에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나스닥은 이렇게 잘 나아가는데 왜 우리는 답답하게 나아가지 못할까요? 그 이유 중 가장 큰 하나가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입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란 말 그대로 직역하면 한국 할인이죠. 즉, 다른 나라 주식들에 비해 한국 주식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말입니다. 즉, 다시 말해 대한민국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기업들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고 있다는 뜻이죠. 우선 주요 국가 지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주요 국가 주주 환원율을 보면 미국이나 선진국에 비해 우리나라는 현저히 낮고 중국보다 낮은 수치죠. 즉, 그만큼 우리나라는 배당을 통한 주주 환원이 매우 미흡한 편입니다. 자, 두 번째로 국가 ROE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ROE는 자기 자본 이익률로 쉽게 말해서 배당을 주거나 자사주 소각을 통해 자기 자본을 줄이거나 투자를 통해 이익을 많이 창출하면 되는데 역시나 중국보다 못하고 한국이 제일 낮은 수치입니다. 마지막으로 PBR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주요 국가 PBR을 보시면 한국이 또 꼴찌네요. PBR은 기업의 청산가치인데 보통 PBR을 1을 기준으로 1보다 높으면 고평가, 1보다 낮으면 저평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0.9인데 1 이하라서 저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설명드리면서 다소 생소한 ROE라든지 PBR 같은 용어들을 설명했는데 다음 재무제표 보는 방법 강의 시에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주요 국가 지표들을 보시면 글로벌 투자자들이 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이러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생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북한과 휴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우리 한국은 남한과 북한 사이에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언제든지 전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전쟁 리스크가 있는 국가에 굳이 많은 돈을 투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경영 리스크입니다. 우리나라의 대기업을 포함한 대부분의 재벌 기업들은 전문 경영인을 회사를 경영하지 않고 가족이 기업을 물려받아 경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전문 경영 능력이 없는 사람이 회사를 경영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회사 발전에 아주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수출 의존도가 매우 높아서 글로벌 경제 상황에 매우 민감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우 내수 시장이 크지 않아 미국과 중국을 비롯한 세계의 시장을 대상으로 이익을 내고 성장해야 하는데 세계 경제 상황과 환율 변동에 따라 기업의 경쟁력이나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들로 인해 대한민국 주식이 동일한 수준으로 평가받더라도 해외 기업에 비해서 평가절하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일명 박스피라고도 하는데 코스피가 힘을 받지 못하고 계속 박스권에 갇혀서 답답한 주가 흐름을 이어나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를 다시 정리해보면 한국의 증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반복적인 박스권 형태의 지수 흐름을 보이는 게 특징이다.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 무조건 장기 투자를 하면서 홀딩하기보다는 유동적으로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하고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하는 스윙 투자 전략이 투자 시의 수익의 극대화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